이 어머니는 74세입니다. MRI도 뇌파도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고 냉장고를 열고선 왜 열었는지 잊어버렸죠. 병원에서는 치매 초기 가능성을 언급했지만 저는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뇌세포는 멀쩡한데 뇌로 가는 혈류가 막혀 있었던 거예요. 즉, 뇌의 병이 아니라 혈류의 병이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놀라십니다. 혈류가 떨어지면 머리가 멍해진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혈류가 떨어지면 기억까지 사라진다는 것은 잘 모르거든요. 오늘 영상은 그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치매가 아니라 혈류 문제였고 그 혈류를 회복시킨 산화질소 이야기입니다. 치매의 원인이라고 하면 대부분 베타 아밀로이드나 신경세포 손상을 떠올리시죠. 그런데 최근 하버드 의대, 옥스포드, 일본 게이오대 연구팀들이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알츠하이머의 근본은 신경이 아니라 혈관이다. 이것을 혈관성 인지장애라고 부르죠. 이제는 세계 신경학계에서도 뇌혈류 저하가 인지저하의 1차 원인이라는 것이 정설로 바뀌고 있습니다. 뇌세포는 1분이라도 산소가 끊기면 바로 손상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미세혈관이 막히고 산소와 포도당 공급이 20에서 30% 줄어듭니다. 이때 생기는 것이 바로 가짜 치매, 즉 혈류성 인지장애예요. 혈류가 떨어지면 처음엔 단순히 어지럽고 멍하고 집중이 안 됩니다. 이걸 대수롭지 않게 넘기죠. 하지만 그 증상이 뇌혈류 저하의 초기 신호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증상은 거의 100% 혈류장애입니다. 잠이 안 온다? 뇌의 온도 조절과 산소 공급이 깨진 상태입니다. 머리가 무겁고 띵하다. 미세혈관 수축으로 뇌압이 상승한 신호입니다. 단어가 잘 안 떠오른다. 전두엽의 혈류 저하입니다. 감정이 둔해지고 무기력하다. 시상하부와 변연계 순환 저하의 결과입니다. 이명, 어지럼증, 손발 저림. 뇌뿐만 아니라 말초혈관까지 동반 경직된 결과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계속되면 MRI상 이상이 없어도 뇌는 서서히 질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가 들면 혈류가 떨어질까요? 나이가 들면 혈압이 높아지고 혈관이 딱딱해지죠. 이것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산화질소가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이 산화질소는 혈관의 내피세포가 만들어내는 가스입니다. 이것이 분비되면 혈관이 부드럽게 이완되고 피가 잘 돌게 됩니다. 그런데 50대 이후엔 산화질소 생성 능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70세가 넘으면 25% 이하 수준까지 줄어들어요. 그때부터 뇌혈류가 줄고 기억력 저하, 불면, 어지럼증이 동반됩니다. 1991년 사이언스지에 실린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산화질소는 단순히 혈관을 확장하는 것만이 아니라 신경세포 간 신경 전달 효율을 높여서 기억회로 자체를 안정시킵니다. 이 연구는 해마에서 산화질소가 시냅스 후 신경세포에서 생성되어 세포 간 신호로 작용함을 밝혔습니다. 즉, 산화질소가 많으면 신경이 빠르게 연결되고 적으면 뇌 안개, 즉 brain fog 상태가 됩니다.
또한 뇌 혈관 안에는 혈관 신경 결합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것은 신경이 활성화될 때 그 부분의 혈관이 즉시 확장되어 산소를 더 공급하는 기능이에요. 그 중심에 있는 물질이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따라서 산화질소가 부족하면 뇌가 일을 하려고 해도 에너지를 못 받게 됩니다. 이것이 인지 저하와 집중력 저하, 어지럼증의 근본 메커니즘입니다. 산화질소와 인지 기능의 관계를 밝힌 해외 연구들이 많은데 몇 가지 연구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4년에 발표된 Frontiers in Nutrition 논문은 9천여 명을 17년간 추적한 대규모 코호트 연구로서 채소 유래 질산염 섭취가 많은 그룹이 가장 적은 그룹에 비해 치매 관련 사망 위험이 57%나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녹색 잎채소나 비트처럼 질산염이 풍부한 채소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에게서 이러한 보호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뇌 영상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평균 75세 노년층에게 질산염이 풍부한 식사를 제공한 뒤 MRI로 뇌혈류를 측정한 결과 전전두엽 백질 영역, 특히 실행기능과 작업기억을 담당하는 부위에 국소 뇌혈류가 증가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오래전부터 뇌혈억, 두훈이라는 개념으로 이러한 뇌혈류 장애를 다루었습니다. 전통적으로 황기, 천궁, 길경, 산사, 계피 같은 약재가 혈관 내피를 자극해 산화질소를 늘려주는 작용을 합니다. 실제로 황기의 다당류 성분은 NF-카파비 경로를 통해서 iNOS 발현을 유도하고 천궁의 페룰산은 eNOS 활성화를 촉진한다는 논문들이 다수 발표되었습니다. 즉, 한약이 기혈순환을 돕는다는 표현은 현대의학적으로는 산화질소 생성과 뇌혈류 개선 작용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음식이나 운동으로 산화질소를 늘릴 수 있지 않나요? 물론 가능합니다. 상추, 깻잎, 시금치, 비트 같은 채소에는 질산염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고령층에서는 이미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내피세포 공장 자체가 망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산화질소 복합체를 복용해야 합니다. 이것은 몸이 직접 산화질소를 만들지 않아도 활성형 대사체가 바로 혈관 안에서 작용하는 형태입니다. 즉, 산화질소를 만드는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작용하는 단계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복용 후 20분 안에 뇌혈류가 증가하고 머리가 맑아졌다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한의원에 오신 76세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치매 진단을 받았고 저녁이면 집을 나가신다고 했어요. 손이 떨리고 표정도 굳어 있었죠. 산화질소 복합체를 하루 3회 복용하면서 두피에 산화질소 약침을 병행하였습니다. 첫 주엔 손끝이 따뜻해지고 한 달 뒤엔 딸 이름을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세 달이 지나고부터는 걸음이 펴지고 표정이 돌아왔습니다. MMSE 인지검사 점수도 11점에서 18점으로 상승하였습니다.
병원에서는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혈류가 회복되자 뇌가 다시 깨어난 겁니다. 그렇다면 왜 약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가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치매 약은 아세틸콜린을 인위적으로 늘려줍니다. 하지만 뇌 혈류가 막혀 있으면 그 신경 전달 물질이 도달할 길이 없습니다. 즉, 도로가 막힌 상태에서 차만 늘리는 꼴이에요. 그래서 일시적인 기억 개선은 있어도 결국 악화됩니다. 근본적인 치료는 혈류를 열고 산소를 공급하는 것으로 그 핵심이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산화질소 복합체 복용의 5가지 효과는 이렇습니다. 첫째, 뇌혈류 증가. 뇌혈류량 측정 시 30에서 40% 뇌혈류가 상승합니다. 둘째, 인지기능 개선. 해마, 전두엽의 신경대사 활성이 증가합니다. 셋째, 수면 안정화. 자율신경의 교감, 부교감 신경 균형이 회복됩니다. 넷째, 감정 안정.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하고 우울감이 완화됩니다. 다섯째, 혈관 노화 억제. 산화질소를 만드는 이노스가 활성화되고 산화질소 저장 능력이 향상됩니다. 즉, 산화질소 복합체는 혈압을 낮추는 약이 아니라 뇌를 살리는 회복 신호입니다. 치매는 세포의 병이 아니라 순환의 병입니다. 의사들이 혈류 문제라고 명확히 말하지 않는 이유는 그것을 회복시킬 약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있습니다. 몸이 스스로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힘이 약해졌다면 산화질소 복합체를 보충해서 다시 회복시키면 됩니다. 이것은 약이 아니라 몸이 본래 가지고 있던 회복 메커니즘을 되살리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치매, 어지럼증, 불면, 무기력, 이 모든 것이 결국 한 가지로 연결됩니다. 바로 혈류입니다. 그 혈류를 열어주는 열쇠, 산화질소입니다. 이제 약이 아닌 회복의 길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뇌는 아직 회복될 수 있습니다. 치매는 혈류로부터 시작되고 회복도 혈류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산화질소를 임상에서 사용하는 한의사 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